자, 십일 번 Z랑 그 켤레 복소수 Z바에 대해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 되어 있는데 먼저 기역부터 볼게요. 어, Z가 A 더하기 비아이라고 한다면 Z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될 거고 Z랑 Z바랑 곱하면 A 더하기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하면 합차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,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란 실수가 나온다. 네, 기역 맞죠? 자, 니은 볼게요. Z 마이너스 Z바가, 그러니까 A 더하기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를 이렇게 이제 빼는 거죠. 그러면 당연히 빼면 실수부는 영 되겠죠, 영. 그럼 뭐만 남습니까? 이제 이비아이만 남는데 의 결과가 뭐이면 했습니까? 실수이면 했잖아. 다시 말해서 이비아이가 실수가 돼야 돼. 이비아이가 실수가 되려면 허수부인 B가 영이어야 됩니다. 영. 허수부가 영이니까 결국 A 더하기 비아이라는 Z는 B가 영이니까 A라는 뭐가 된다? 실수가 되겠죠. 어? Z는 실수이다. 아, 네, 맞네. 니은도 맞습니다. 다음 디귿. 자, Z 더하기 Z바가 영이면 했으니까 A 더하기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 계산하면 이에이가 되고 이 결과가 영이래. 어, 그럼 A가 영이 될 수밖에 없죠. A가 영. A가 영이다. 그럼 A가 영이면 Z는 비아이가 되고, 이 디귿 조건에서 B에 대한 언급은 없죠. 즉 B가 영이면 당연히 영이란 실수가 되는데 B가 뭐 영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Z는 뭐가 될 수도 있다? 순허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실수이다는 건 틀렸습니다. 다음 리을. Z Z바라는 놈은 A 더하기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하는 거고, 요거 두 개 곱하는 거는 저 기역에서 이미 구해놨죠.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. 어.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영이면 돼 있죠. 이면. 이면. 여기서 이제 아셔야 될 게, 우리 Z를 A 더하기 비아이로 잡았는데 이때 A와 B는 뭐여야 한다? 무조건 실수여야 됩니다. 실수. 다시 말해서 실수 제곱 더하기 실수 제곱이 영이라는 결론을 내리려면 A와 B는 둘 다 영이어야 해. 그래서 Z, Z바 제곱이 영이라는 말은 A도 영이고 B도 영이라는 결론이 되어서 결국 Z는 영이라는 실수를 가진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리을도 답이 됩니다.